지금 이벤트로 황금 잉어킹을 뿌리고 있다고 하는데 그 전에 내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또 코드 하나 또, 또 들고 왔어요. 이상한 수포 받는다. 그래서 공, 그다음에 T, 그다음에 공, M, A. 이거 십이월 삼십일일 날에 이미 알았었는데 지금 말함. 자, 이거 하시면 볼 열 개 받을 수 있어요. 다이브볼 열 개 받을 수 있어요. 물속에 사는 포켓몬 잡기 쉽다. 가자. 다이브볼 열 개. 필요 없다고요? 사실 저도 그냥 알려줬어요. 자, 인터넷 접속한 다음에 자, 황금 잉어킹 한번 잡아봅시다 여러분들. 어딨냐? 스티커 검색, 모집. 어? 설마 없나 지금? 잠깐만, 설마 지금 잡는 사람이 없나? 여, 열두 시라 그런가? 아, 새해라 그런가 보다. 그냥 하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저만 겜냈나? 뭐지? 아예 없는데요? 카드 받아야 되지? 아, 됐다. 이제 떴다. 아, 이제 떴다. 이제 떴다. 아니지? 아, 다행이다. 아니지? 자, 잉어킹 엄청나게 강한 포켓몬 발견. 뭐야, 이거야? 잉어킹. 오, 다섯 개. 여기서 이제 황금이 뜰 수도 있는 거야? 아, 아, 바로 그냥 모집이 끝나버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 아, 저렇게 잉어킹 바로 찾는 거 봐. 혹시나 잉어킹을 발견하신다면 그럼 바로 알려주세요. 바로 가서 한번 잡아보게요. 어, 나, 잠깐만. 김다빈, 잠깐만, 잠깐만. 토매트 누구야? 토매트. 테, 제발. 앙, 제발. 됐나? 아, 개꿀 가자. 아하하하하, 됐다. 좋아. 뭐 바로 나오나? 과연 황금 잉어킹일지? 확률 몇 분의 몇이라나? 바로 그냥 황금 잉어킹인가? 아, 그냥 잉어킹인데? 아하하하, 아, 그냥 잉어킹인데요? 예. 아, 크흠. 오케이. 자, 오케이, 갑시다. 프레셔 말씀하고 있다. 그다음에 프레셔. 참, 뭐야 저 이름. 일백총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거 편집해주세요, 편집. 짝.
한 번 더!
엄청나게 강한 루나. 어, 루나? 아, 루나. 롤 던, 롤 던, 롤 던. 하고 싶은 거 하라고요? 둘 다 하고 싶은데. 약간 홍구랑 듀오 하는 거 어때요? 홍구 지금 롤 방송하고 있는데. 선택지를 세 개 줘야지. 자, 방종, 롤, 던파. 와! 황금이다! 황금이다! 황금 나타났다! 레전드 이런. 와! 미로치! 미로치야! 야, 미로치 봤어요 방금 전에? 미로치예요. 미로치 썼다. 불의 검. 나이스. 제발 제발 가자. 배리어 발산 여섯 개. Wow, check it out. 드특이어야 된다고요? 아, 특선별로 잡아야 된다고요? <laughs> 싸운다. 젠장. 특선별로 잡아야 돼. 하나씩 잡아놔야 돼. 하, 다이맥스.
얘 뭐야, 리피아야? 아, 고인물이네. 좋네. 그래, 특성별로 잡자 하나씩. 자, 잉어킹 쓱쓱이랑 주눅이랑 둘 다 잡겠습니다. 자, 치근거리기. 오케이, 좋아. 자, 다음 다이맥스 포 한번 때립니다. 다이맥스 포 가자. 자, 데미지 옳지, 많이 들어가. 자, 다음 제발 드특 떠라. 주눅 드특이니까 절반은 달겠지? 십구만? 미로치요, 미로치. 급수에 맞았다. 자, 다음 자, 타이그리스. 이러면 에이치피 회복하지 안 나간대? 두 칸 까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굉장했다. 그 다음에 타이어택 때립니다. 미로치, 미로치, 미음, 미로치 십육 분의 일 확률. 미로치, 미로치 잉어킹 떴어요 지금. 효과 별로인스타다. 자, 그 다음에 스피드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싸운다. 다이맥스포. 자, 하면 끝나지. 이번 턴에 끝나겠지. 자, 치근가리기. 자, 데미지 들어가면서 자, 배리어 없어져서 데미지 또 들어가고, 자, 사라졌다. 데미지 또 들어가면서 방어랑 특방이 크게 떨어지면서 그 다음 한 번 더 배리어가 생기는데 중요한 거는 끝남 이제. 자, 배리어. 그 다음에 다이맥스포 내 공격입니다. 제 공격 다이맥스포 때립니다. 두 번째인데 두 번째만에 떴어. 찻. 오케이, 막타. 나이스. 가자. 제발 잡아야 돼. 일단은 먼저 잡는다. 어... 어... 간지나는 볼로 잡을까? 프레셔, 프리미어볼? 프리미어볼 간지나지 않냐? 프리미어볼 개간지. 프리미어볼로 잡는다. 하얀 색깔로. 하얀 색깔에서 나오는 금색깔. 원래 골든 화이트지. 가자. 깔끔하게 잡습니다. 뿅. 하하하하. 잉어킹은 안 잡힐 수가 없어요. 둘, 그 다음 셋, 그 다음 마지막 넷. 깨끗. 제발 주눅, 제발. 제 잉어킹 잡았다. 제발 주눅, 제발 드특, 제발 드특, 제발 드특, 제발 드특, 제발 드특, 제발 드특. 부탁합니다. 드특인가요? 능력치 본다. 일단 그 전에 이로치 아닌 애부터. 이로치 아닌 애는 쓱쓱. 오케이. 얘는 으아! 드나 레전드! 자기 과신. 와, 주눅이 떠버렸잖아. 아하하. 덜렁이네. 아, 개체값은 몇이지? 뭐야? 개체값 뭐야? 잠깐만.
What?
방제 오브이? 미쳤는데요? 방제 오브이인데요? 이거 그냥 한 번만 또 올리면 되네요. 그냥 방어만 은왕관 한 번만 쓰면 되는 거네 그냥. 어, 좋아요. 예. 방제 오브이까지 미쳤는데 이거 운? 한 마리 더 잡자. 쓱쓱으로다가 한 마리 더 잡자. 주눅은 잡기 힘들었으니까 쓱쓱은 잡기 쉬우니까 쓱쓱으로다가 한 마리 더 잡을게요. 아, 친구가 아니잖아 이거. 모집.
찾지 못했습니다. 왜? 와, 이거 뭐야? 라프라스 개사기 아니야? 라프라스 개 좋은 거 아님? 오, 나이스! 다이맥스 라프라스가 떴네? 처음 봐. 이거 잡아야지. 갑자기 잉어킹 잡다가 갑자기 발견했어요. 신나는데? 아싸. 와, 개쩐다. 거대 맥스 라프라스 갑자기 나타났어. 대박. 거대 라프라스 처음 봤어요. 확률 엄청 낮을 텐데. 근데 솔직히 잉어킹 한 마리도 잡을 필요가 있나? 어, 어. 에, 에, 잡을 필요가 있나? 나 저거 한 세 마리 있다고요? 라프라스? 고인물이네. 와, 근데 데미지 엄청 한단다. 단단하네. 거다의 기술 추가 효과가 거, 오르라벨 개사기잖아요 진짜. 그냥 그 자체로도 사기 아님? 다섯 턴 동안 방어물방 두 배면? 모든 팀이? 다이스트림 뭐 맞아봤자 얼마나 달겠습니까? 뭐 데미지만 간지럽기나 하겠죠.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근데 솔직히 잉어킹 드뜩 잡았으면 솔직히 다른 거 잡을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안 그래요? 진짜로? 한 마리 더 잡자. 쓱쓱으로다가 한 마리 더 잡자. 던파하러 가자. 아아아아아아아 삼 부 방송 가자. 지금 방송 지금 일곱 시간째입니다. 일곱 시간 넘었어. 닉네임이 스포소니 오십삼이네? 무슨 뜻이지? 뭐 나 근데 나 혼자 무한다 이러네. 근데 다 자시 아닌데? 일단은 밥 하나 시켜야겠다 여러분들. 거스탄 강제로 방송 오래 하게 됨. <clears throat> 너 인생 레전드. 포켓몬 신작 나올 때 가장 설레지? 뭐 그건 당연한 거지. 근데 어차피 신작 일 년에 한 번씩 나와, 자주 나오고. 일월 달에는 버틸 수 있어요. 일월 달에 이제 시즌 끝나고 새 시즌 시작하면, 그러면 이제 거대맥스나 리베로마 이런 거 나오면 배틀하느라 정신 없을 거고, 이월 달에는 이제 대회 대회 있어서 이제 정신 없고요. 삼월 달에 동물의 숲 정신 없고요. 지려버리죠. 컨텐츠 확실히 해버리지. 밥 뭐 먹지? 아, 지금 문 연대가 별로 없구나. 아닌데? 개 많네. 잘못 들어갔었네. 동물의 숲 아마 한 번씩은 하지 않을까? 미국에서는 존나 많이 할 듯. 아마 아프리카 티비에서는 몇 명만 하지 않을까? 아마 사과먹 누나랑 제제 누나랑 타요 형이랑은 다 할 것 같은데? 그래서 다, 다 같이 모여서 동물의 숲 조지면 재밌을 듯. 또 그 중에 살아남은 사람은 나밖에 없겠지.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방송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때 내가 던파를 하고 있다면 일 부 방송 던파하고요, 이 부 방송 동물의 숲하고, <laughs> 삼 부 방송 포켓몬 한 다음에 사 부 방송 롤 할 거임. 건창인생. 어, 얘는 다이브볼로 잡아야지. <clears throat> 진짜 방창 인생이다. 어, 일 인분 가게인데 기본이 만 칠천 원부터 시작하네. 말이 되는 건가? 어? 아, 아니랬다. 아, 너무 아니랬다. 방장 아니면 포인율 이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너무 아니랬다. 기도할걸. 알고 있었어. 시부레.
에투샤 슈발럼
아, 슈발.
푸킥.
아, 감사합니다. 일단은 네, 일단은 이, 이 정도만 하자. 어, 어차피 잡았잖아.